네, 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에서 지금 현재 핫한 일반 분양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소개해 드릴게요. 수도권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죠. 제일건설의 제일풍경채 브랜드입니다. 제주도에서는요, 이번에 처음으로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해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700세대가 넘는, 제주도에서는 700세대 넘으면 정말 큰 대단지거든요. 거기에 큰 공원을 바로 단지 앞에 끼고 지어지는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입니다. 현장명은 제주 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인데요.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들이 그동안 수도권이나 지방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았고 시세가 많이 올랐었잖아요. 제주도에서는 이번에 중부공원 제일풍경채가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지어지는 첫 번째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셨어요. 최근에 정당 계약이 끝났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계약을 하고 있는데 선착순으로 계약이 풀리면서 조건이 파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정당 계약할 때는 중도금 이자 후불제였는데요. 바로 무이자로 바뀌었어요. 거기에 분양가의 이제 5%만 입주 때까지 있으면 됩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세대 창고 무상 제공, 아이들의 안전 통학을 위해서 셔틀버스 2대 무상 제공 등 혜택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조건이 좋으니까 최근에 계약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현장 입지나 분양가 분석, 평형대 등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제가 꼼꼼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거나 자녀 오실 상황 궁금한 분들은 집파는 누나 대표번호 위에 보이시죠? 1833-8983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부동산 분위기 요즘 안 좋지 않나요? 그런 얘기 많이 들리잖아요. 그런데요, 제주도도 워낙 땅이 큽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도 부동산의 어떤 온도차가 크고 아파트냐 빌라냐 타운하우스냐 토지냐에 따라서 어떤 부동산인지에 따라서 상황도 제각각 다르거든요. 제주도 부동산 경기 안 좋잖아요 하면서 크게 관심을 안 뒀었는데 요즘 그렇게 여기가 계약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자세히 한번 자료를 보고 현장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요. 괜찮아요. 일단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공항 가깝고요. 그래서 서울이나 육지로 나가기 정말 편리합니다. 여러 도로들이 바로 현장 주변에 다 있어요. 동광로, 번영로, 연삼로 등등 어디든 제주로 이동하기에 정말 편한 입지입니다. 대규모 공원을 품은 쾌적하고 자연 친화적인 입지인데다가 교통, 교육, 생활 편의시설, 병원, 마트, 학교 없는 게 없습니다. 다 있어요. 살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단지 주변에 다 몰려 있습니다. 구도심에 이제 한켠에 있는데 또 새롭게 조성되는 택지와도 가깝거든요. 그래서 없는 게 없고 미래 가치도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초등학교가 3곳, 여중 1곳이 있고 2km 이내에는 오현중, 오현고, 제주 여상이 있는데 특히 이 오현중, 오현고가 학군도 좋기로 유명한 곳이죠.
초등학교까지 도보 이용을 하기에는 조금 거리는 있지만 아이들 탈 수 있게 셔틀버스 2대 무상 기증한다고 하니까 안심을 하셔도 좋습니다. 또 누구나 제주도에서 잘 아는 정말 많은 관광객들까지도 한 번씩은 다 지나가면서 들렀던 대형마트, 바로 하나로마트 제주점이 단지 코앞에 있어요. 300m 앞에 있거든요. 2018년도에 전국 하나로마트 중에서 바로 이곳이 매출 1위를 찍었다고 합니다. 매장 규모가 1000평이 넘어요. 제주도 여행 가는 분들 다들 또 하나로마트도 가보셨고 또 다들 가시는 곳이 어디죠? 바로 동문시장입니다. 여기도 정말 가까워요. 병원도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한마음병원이 2km 반경 안에 있고 인근에 도서관, 박물관 등등 아이들하고 가볼 만한 곳이 정말 많습니다. 단지 내에는 어린이 놀이터 2곳, 유아 놀이터 1곳이 있고 단지 앞에 중부공원에는 어린이 체험숲이 만들어지거든요. 이곳에는 숲속 도서관, 숲속 무대, 클라이밍 월, 트리하우스, 숲속 도서관, 딱따구리 공방 지금 보이시죠? 여러 시설들이 다 들어섭니다. 차 안 타고 어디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 바로 걸어서 내 집 앞에 나와서 모두 이걸 다 누릴 수가 있어요. 키즈 카페 요즘 가는데 비용 얼마나 많이 듭니까? 그런 돈을 다 아끼실 수가 있고요. 어린이 체험숲뿐 아니라 오름 정원, 쉬멍 정원, 반려동물 놀이터, 오름숲 놀이터 등등 진짜 곳곳에 가족들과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곳들이 정말 많이 생깁니다. 이런 시설들을 공짜로 시에서 이제 앞으로 다 운영을 해주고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민분들 관리비에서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들이 인기가 많았거든요. 왜냐? 내 집 앞에 그 넓은 공원의 모든 시설들을 시에서 다 운영을 해주니까요. 인기가 없을 수가 없죠. 분양가를 보실 때 딱 아파트 가격만 보지 마시고 내가 이 아파트를 분양받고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가치들을 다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주도는 일단 배나 항공으로 다 물자들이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육지보다 건축비도 비쌀 수밖에 없고 인건비도 비싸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가가 낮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제주도의 신축 아파트 분양가들 만만치 않거든요. 그 현장들과 한번 제가 비교를 하는 자료 지금 띄워드렸는데 제일풍경채 아파트 분양가는 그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들에 비해서는 비싼 편은 아닙니다. 조금 오히려 저렴하다라고 생각할 만한 가격대로 나왔어요. 인근의 기축 아파트들 그리고 최근에 분양한 단지들 분양가하고 한번 좀 꼼꼼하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현장 주변에는 워낙 수십 년 된 노후 단지들이 많아서 그 아파트들하고 사실 비교하시면 안 되는데도 비싸요 비싸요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네, 현장 주변의 대유 대림 아파트의 경우에 97년도에 입주한 곳인데 현재 84 기준 5억 중반입니다. 이도 한일 베라체는 7억대인데 여기도 2011년도에 입주했기 때문에 10년 이상 되었어요. 그래서 정확한 비교는 어렵습니다. 10년 넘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8억대예요. 제주도 부동산 시장 요즘 많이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파트들은 어느 정도 가격 방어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는 분양가가 7억대인데요. 최근에 분양한 단지들 8억대까지 있었고 대부분 분양가가 더 지금 제일풍경채보다 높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가격은 괜찮다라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거기에 앞서 설명드린 대로 계약 혜택이 워낙 좋기 때문에 계약금 부담도 덜하고 중도금 무이자니까 입주 때까지 편안하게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에 분양한 신축 아파트, 기축 아파트 통틀어서 비교해봐도 일단 주차 대수도 가장 많아요. 무려 1.83대입니다. 인근 아파트들이 주차 대수가 1.09대 또 1.14대 1이에요. 굉장히 차이가 크죠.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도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지금 566평으로 제주시에서 가장 크고 다양해요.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남녀 사우나가 들어갑니다. 독서실, 도서관, 코인 세탁실 등등 최근 분양한 아파트들하고 지금 비교해 봤을 때도 가장 입주민 시설들이 다양하고 큽니다. 면적이. 동 배치도하고 평형대 한번 볼게요. 지금 66제곱은 임대로 진행이 돼서 추후에 예정이고요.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인 건 84제곱, 119제곱, 124제곱입니다. 전부 남동 남서향으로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중에 A, B타입, 84A, B타입은 상당수 많이 빠졌습니다. 호실이 거의 안 남았으니까 특히 A, B타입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을 좀 주세요. 84AB 타입은 판상형 구조고요. 평면도를 한번 보시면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넓고 드레스룸도 굉장히 큽니다. 장점이 많죠. 타워형 구조도 잘 나왔어요. 층이나 호실을 조금 더 나는 여유롭게 고르고 싶다 하시면 84C 타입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분양가도 84C 타입이 2천만 원 정도 좀 저렴합니다. 분양가 부담이 되신다면 84C 타입 추천드립니다. 좀 더 큰 평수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119제곱, 124제곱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금 여유 되시면 큰 평수도 괜찮아요. 요즘 신축 아파트들이 큰 평수를 안 짓거든요, 거의. 그래서 희소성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주도에서 민간공원 특례 사업은 지금 이 현장이 처음이고요. 다음으로 오등봉공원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 진행될 예정인데 이 오등봉공원 특례 사업의 경우에는 법적 공방까지 지금 진행되면서 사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네, 그곳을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긴 하는데요. 다시 진행된다고 해도 분양 시기가 지금 중부공원 제일풍경채보다는 훨씬 늦을 거니까 분양가는 당연히 비싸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분양가는 더 오르면 올랐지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인건비 최근 10년 사이에 2배 올랐다는 뉴스 보셨죠? 정말 분양가 요즘 육지도 많이 올랐고 제주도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제주 구도심에서는 14년 만에 처음으로 분양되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자, 1833-8983으로 문의 주시면 남아있는 호실 상황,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도 모두 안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